감자! 아, 씻으려고 나. 물 받고 있어. 좋네. 딱 들어가면 되겠다. 아, 따뜻. 잠깐만. 아우. 오. 아, 뜨거, 뜨거, 씨. 아, 남자는 한 방이야. 아니, 아씨, 무슨 남자는, 씨.
작사장님 차가운 물을 넣으세요. 뜨거운 물이랑 싸우지 말고.
잠깐만, 차갑다, 야. <laughs> 안 되겠다. 존나 뜨겁다. 아, 밑에 물 존나 뜨거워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발이 익을 것 같아. 짜! 아우. 다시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. 아.
팬들을 위한 마음을 비눗방울로 표현해주세요.
팬들 위한 비눗방울? 오케이. 안 나온다, 야. 자요, 물방울 떡이에요. 받아요. 받으세요. 아이고, 몸이 녹는다. 아, 목욕탕이 크게 있었으면 좋겠다, 집에. 잠수 좀 하게, 수영이랑. 아유, 좋다. 아, 죽겠다. 머리 감아야지. 잠온다. 아. 잠깐만, 잠깐만. 씨발. 아, 좋다. 아. 하나, 둘, 셋.
뭐 불렀어? 나 불렀어? 왜 불러? 왜 불러? 왜 불러? 아, 뭔 소리야. 불러가지고 나왔는데. 자, 그러면 이제 올라갑니다. 하하하하. 제가 일어나면 같이 일어나게끔 설계를 해놨어요.
좀 더 멋진 남자보다 다른 그 무엇보다 좋은 남자가 되고 싶어 너를.